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2021년 8월 9일 코로나 확진자가 확 늘었습니다. 특히 부산에 많은 분들이 이제 피서를 오시는지 부산 같은 경우도 확진자가 좀 많이 늘었어요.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우리 힘냅시다. 오늘 영상 찍을 것은 KB부동산의 선도단지 50 지수를 좀 알아볼 건데요. KB에서는 전국에 있는 단지, 전국에 있는 아파트 50군데를 선정을 했어요. 선정을 해서 이 아파트 가격을 지수화를 했습니다. 지수화를 시켜가지고 이 지수 100 기준으로 가격이 올랐는지 떨어졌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이 지수 기준이 언제냐면 2019년 1월입니다. 요 2019년 1월 기준으로 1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뒤로 가격이 올랐는지 떨어졌는지를 월 단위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부동산 지인의 시세 기준으로 2021년 1월과 7월 요 사이에 시세가 얼만큼 요 단지별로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B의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월간 주택 가격 동향이라는 파일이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그런데 KB 선도 아파트 50 지수 같은 경우는 A에 들어가 있습니다. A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이렇게 월 단위로 지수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2021년 7월이죠. 137.2다. 그래서 19년 1월 기준으로 100이었을 때 지금 이만큼 올랐다라는 것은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많이 올랐다라는 거고, 그리고 전월 대비로는 1.11%, 그리고 전년 월 대비로는 17.67%가 올랐다라는 거죠. 지금 전월 대비로는 그렇게 많이 안 움직였는데 전년 동월 대비는 조금 올라 보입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가 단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지금 이렇게 테이블로 보는 게 여러분들 눈에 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차트화를 만들어 봤습니다. 까만 색깔 점점점 돼 있는 게 KB의 선도 아파트 50 지수 기준일이죠. 100 기준일이죠. 그 이후로부터 지금 보시면 계속 우상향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런데 지금 전년 동월 대비, 그러니까 초록 색깔 선을 한번 볼까요? 초록 색깔 선을 보시면 전년 동월 대비로는 쭉 올랐는데 2021년 6월 기점으로 조금 꺾였습니다. 조금 꺾였고요. 그 다음에 전월 대비로는 거의 보합세다라고 볼 수 있는 형태에서 이 흐름을 전년 동월 비는 이제 조금 올랐다 내렸다 약간 변동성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좀 생각이 들고요. KB에서 선도 아파트 50 선정한 곳을 가나다 순서인 것 같아요. 가나다 순서대로 list up을 한 것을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 평형 기준으로는 30평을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게 되면 평형대가 뭐 30평형대, 40평형대, 뭐 50평형대 이런 식으로 다양한 평형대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시세라든지 증감률을 좀 찾기가 힘들 것 같아서 국민평형이라고 그러죠. 전용면적 84 기준으로 한번 증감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부동산지인 시세 기준입니다. 2021년 1월과 2021년 8월 1일 부동산지인 시세 기준으로 30평형대 기준으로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앞에 람바링 돼 있는 것은 이건 순서가 1등, 2등이 아니에요. KB에서 제공하고 있는 가나다 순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일 첫 번째 나온 지역이 서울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있는 DMC 래미안 이편한 세상. 그리고 제가 갈로 해가지고 세대수를 넣었어요. 3293세대. 그리고 준공연도가 2012년 10월인데 8년차 정도 됐죠. 8년차 정도 됐고 평당 가격은 3,933만 원 정도. 2021년 1월과 2021년 8월 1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7.2% 정도가 올랐는데요. 아파트 50개를 모두 증감률을 평균을 내보니까 평균적으로는 9.93%가 올랐어요. 그러면 평균보다 많이 오른 단지도 있을 거고 평균보다 덜 오른 단지들이 있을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지금 표시한 지역들이 평균 이상 상승한 단지들입니다. 그래서 평균 이상 상승한 단지와 평균 이하 단지들이 왜 그렇는지 약간 패턴을 찾을 수 있을까 싶어 좀 제가 살펴보려고 데이터를 쭉 봤습니다. 그 전에 지금 요 아파트를 제가 지도에 단지명을 넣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부동산지인 빅데이터 지도에 들어가셔가지고 단지명을 치시면 아파트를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단지를 입력해 보니까 대체적으로 대단지이거나 역세권 아파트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아닌 아파트도 있긴 하지만 거의 한 70% 이상이 대단지이면서 역세권 아파트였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으로 표기된 단지가 평균보다 이상인 아파트인데 어디냐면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있는 DMC 파크뷰 자이입니다. 이거 5년 차인 거죠. 신축 아파트인 거죠. 평당 가격은 4,045만 원 정도이고 14.5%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니까 강동구의 암사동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 이 같은 경우도 15.5% 올랐고요. 그리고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강서 힐스테이트 11.6%, 그리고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관악 드림타운 11.2%, 부산이 하나 있습니다. 부산이 지금 제가 색깔로 구분해 놨는데 초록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지역은 경기도 지역이고요. 그 다음 노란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지금 부산이고 나머지는 다 서울입니다.
선도단지 50개 중에 부산 같은 경우는 3개가 부산에 있는 단지고요. 그리고 경기도에 있는 단지가 3개, 44개가 서울이고요. 그 다음에 부산, 경기도 요렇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른 지역은 거의 없네요. 그래서 50개 선도 아파트라는 것은 대한민국을 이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이끄는 아파트의 대부분이 서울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부산 같은 경우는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에 있는 더샵 센텀파크 1차가 13.4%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송파구 잠실동의 레이크팰리스가 12.2%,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목동 신시가지 13단지, 14단지, 5단지 이 아이들이 보니까 15%, 12%, 17.4% 이런 식으로 1에서 25단지까지를 list up을 해서 평균보다 많이 상승한 단지들을 살펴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패턴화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목동 신시가지 이 아이들이 지금 좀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고 연차가 보니까 34년차, 그래서 좀 재건축 이슈가 있는 그런 단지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 요 아파트 중에 평균 이상이면서도 가장 위에 있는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있는 DMC 파크뷰 자이 단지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란 색깔이 시세입니다. 그리고 삼각형이 실거래 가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세 중간가 기준으로 실거래가가 전부 다 위에 찍혀져 있고요. 이 동그라미들이 매물이거든요. 굉장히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전세보다는 지금 매매가 더 훨씬 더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런데 최근에 들어왔을 때는 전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물점들이 위에 찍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2020년 12월에 13억 8,500만 원이었는데 올 7월에 거래된 게 14억 3천 정도. 다음은 부산에 있는 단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샵 센트럴 파크 1차 단지인데요. 이 단지 같은 경우도 지금 계단 상승하듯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상승을 해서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급등을 한 단지인 거죠. 반면에 전세는 그렇게 많이 상승을 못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년 2020년 12월이죠. 11억 1천에 거래가 됐고, 지금 최근에 6월 달에 12억 3천 정도 거래가 돼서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그런 단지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다음으로 아까 26번에서 50번 요 단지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9.93% 이상인 단지들을 보니까 성남시 수성구 신흥동에 있는 삼성역 포레스티아 이 같은 경우도 11.3%, 그리고 서초구 서초동에 있는 삼풍 15.2%, 용산구 서빙고동의 신동아가 12%, 그리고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신반포 한신 2차가 18%, 송파구 방이동에 있는 올림픽 선수 기자촌 14.8%, 송파구 잠실동에 있는 잠시주공 5단지가 19.1%, 송파구 신천동에 있는 장미 1차가 16%, 그리고 도곡동에 있는 타워팰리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37평형 기준으로 1차는 30평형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2차 기준으로 37평형대를 보니까 24.7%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고, 가락동에 있는 헬리오시티 13.3%, 그리고 압구정동에 있는 현대 6차, 7차 이 같은 경우도 30평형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40평형대가 보니까 10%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올랐던 단지들을 볼 건데, 지금 여기 D페이지 왔을 때는 거의 앞에 있는 산성역 포레스티아 얘를 빼고는 전부 다 구축이에요. 33년차, 37년차, 42년차, 33년차, 지금 보시는 건 42년차. 그래서 대체적으로 D페이지에 있는 거의 한 70, 80% 이상이 재건축 이슈가 있는 그런 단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신축의 상승보다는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런 단지들이 더 많이 상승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선도 아파트 50단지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잠실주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주공 같은 경우도 지금 작년에 22억 8천이었는데 지금 그 이후로는 지금 거래가 그래 많이 되진 않았어요. 많이 되진 않았고, 최근에 저희 부동산 지인 시세로는 27억 3천 정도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가파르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근데 전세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상승을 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무래도 주공이다 보니까 이것도 재건축 이슈가 있는 그런 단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선도단지 50 리스트를 살펴봤고요. 심리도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KB에서 제공하고 있는 매수 우위 지수, 매수자가 많은지 매도자가 많은지 이런 심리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100 기준으로 102 이상으로 올라갈 경우에는 매수자가 많은 시장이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때는 매도자가 많은 시장. 매수자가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이 상승 시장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100 이상이 되는 지역이 어딘지를 살펴보는데 그 지역이 지금 서울이죠. 그 다음에 인천, 광주, 대전, 경기, 강원, 충북, 충남, 경남, 제주 이런 지역들이 매수우위 지수 100 이상입니다. 경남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100이 넘었죠. 그 전에 지금 계속 82, 89, 89, 98, 94 이런 식으로 100이 넘었고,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7월 5일부터 7월달 들어와서 83, 87, 93, 93, 94 이렇게 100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대전과 경남이 최근에 들어서 이제 100을 돌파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계속 지금 100 이상 됐던 지역이 어디냐면 인천입니다. 인천이 가장 오래 100을 이상을 지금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충북, 제주 이런 지역입니다. 그러면 이런 지역들은 가격이 좀 많이 상승을 했을 것 같고, 매수우위 지수가 최근에 이제 100 이상 되는 지역들은 조금 증감률이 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지인으로 한번 가격 증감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1년 1월 1일과 그리고 8월 1일 기간 동안 시세 증감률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게 매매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전세입니다. 그러면 요 기간 동안에 가장 가격이 많이 상승했던 지역은 당연히 인천이겠죠. 인천이 23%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입니다. 경기도가 22.6%이고요. 그 다음에 충북이 14.7%, 대전이 14.3%.
최근에 매수우위 지수가 올라왔던 지역이 어디였습니까? 광주죠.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7.2%니까 이제 시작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경남도 마찬가지죠. 9.4%. 그리고 강원도 같은 경우도 지금 9.5% 정도인데 강원도 같은 경우도 매수우위 지수가 지금 100이 넘은 지역 최근에 얼마 안 됐죠. 이런 지역들이 이렇게 상승을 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에 우리가 5분위 가장 가격이 많이 상승한 지역이 5분위라고 그럽니다. 여기 보면 범례로 제가 조금 키워보면 5분위 표기돼 있죠. 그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전세 기준으로는 가장 많이 움직인 아이가 지금 거의 수도권이 다 밀집되어 있네요. 좀 제가 조금 키워보면 이런 식으로 서울이 가장 많이 올랐어요. 전세 같은 경우는 16.4%, 그리고 경기 같은 경우에 15.8%, 그리고 대전이 15%, 그리고 인천이 14.4%. 이렇게 매매와 전세 같이 보면 지금 매매 전세가 모두 이제 많이 상승한 5분위 지역 같은 게 인천이죠. 인천 같은 경우 매매가 23% 올랐고 전세도 14.4%, 그리고 경기 같은 경우도 매매는 22.6%, 전세는 15.8%. 근데 서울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매매는 좀 덜 올랐어요. 매매는 12.3%밖에 안 올랐는데 전세가 전국에서 1등이었습니다. 16.4%. 그리고 대전 같은 경우도 지금 매매보다는 전세가 좀 더 많이 올라서 15%, 매매 같은 경우 14.3% 이렇게 지금 상승을 했고요. 하반기 같은 경우는 지금 심리 지수가 좋으면서 상대적으로 지금 가격이 들어오르면서 이제 전세가 받쳐주는 그런 지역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코로나로 건강 조심하십시오.